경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강호 대표님, 네, 큰 박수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좀 봐줘요. 근데 좀 위로 좀 하고. 오케이.
아, 뭐 마이크는 이걸 뭐 이걸로 하나요? 뭐, 잘 안 보일 것 같아서 그냥 앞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강호입니다. 그 홍지수 작가님 말씀하셨듯이 저 어, 운동가 경력 그, 그 팔아먹 근데 뭐 저는 그 옛날에 연설하면서 얘기를 했듯이 그 경력 발휘하는 거 이제 진절머리 납니다. 제가 보기에 꼴사나워 가지고 쓸어 담아 가지고 제가 청소할 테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딱 좋겠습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아, 탄핵을 묻고 가자는데 그게 됩니까? 안 됩니다. 안 됩니다. 뭐, 뭐 뇌를 수술하겠다는 거에 뭐예요? 바보, 사람을 바보 취급해 뭐예요? 머릿속에 기억이 남아있는데 뭘 묻고 가요? 그게 됩니까? 그러면 안 돼요. 예, 안 됩니다. 안 되는 건 안 되는 겁니다. 예, 겁이 좀 있는 거, 사람이 겁을 내는 거, 그 다음에 조금 이기적이고 인간적으로 그런 것까지는 다 이해할 수 있습니다. 계산하고 잔머리 굴리고 오케이, 그럴 수 있다. 그러나 비열하면 안 돼요. 비열하면. 비열한 건 용서를 하는 게 불가능합니다. 아까 최명성 변호사님, 배종호 박사님 예, 강의하신 거 잘 들으셨지 않습니까? 탄핵이 어떤 거였습니까? 대한민국의 등에 칼 꼽은 거예요. 저는 두 가지에서 절대로 묻고 갈 수 없다고 얘기를 합니다. 첫째, 대한민국 국민의 한 사람, 저 한 사람 국민입니다. 저도 이 나라 안에서 그냥 편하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살고 싶습니다. 골치 아픈 거 고민하지 않고 그런 나라였으면 좋겠어요. 좀 잘 나가면서. 그런데 그럴 수 있는 나라가 안 되도록 엉망을 만들고 있어요. 탄핵 문제 이런 시시비비가 아니라 하더라도 지금 문재인 정권이 이 나라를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속된 말로 개판을 만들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나라 봤습니까 지금? 이게 나라냐고 했는데 물어보면 이게 나라입니까 이게? 용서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되도록 한 출발이 어떻게 된 거였습니까? 탄핵에 원래 자기 확신을 가지고 덤벼들었던 그놈의 적들, 차라리 명백한 적들은 문재인 패거리 이놈들은 자기들의 목적과 신념에 따라서 했어요. 그런데 거기에 노란한, 거기에 앞장선 탄핵 부역자들, 이놈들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차라리 적은 적으로서 존중하면서 맞서주겠어요. 그런데 부역자들이 슬금슬금 기어나와가지고 희한한 언사를 쓰면서 또다시 기회를 가지려고 한마디 사과도 없이 이걸 그대로 넘어가자고요? 그런 통합을 하자고요? 우리가 개, 돼지입니까? 대한민국이 동물농장이에요. 그렇게 가야 되겠어요? 그런 식으로 살아야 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예, 이렇게 가면은 당장은 모면할 것 같아도 결국에는 나라 망합니다. 이렇게 가면 안 됩니다. 저는 박근혜 대통령 개인에 대해서 그 업적에 대해서든 뭐 정치적으로 이런 부분들 예, 따져보지도 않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동의하지 않는 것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나 다른 차원의 문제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되는 게 맞습니까? 무조건 틀린 겁니다. 말이 안 돼요, 그게. 있을 수 없는 짓을 했어요. 그게 무슨 짓인가 하면은 박근혜란 정치인 개인에 대한 게 아닙니다. 대한민국의 헌정과 법치를 작살을 낸 겁니다. 이렇게 가면은 평범한 사람들은 안심하고 믿고 살아갈 수가 없어요. 여러분, 지금 저놈들이 만든 공수처 명분은 공직자 대상이랍니다. 거기서 멈출 것 같습니까? 이걸 그대로 가면은 평범한 한 사람 한 사람 마구잡이로 마구잡이로 다루게 됩니다. 그게 뭐겠습니까? 지옥입니다. 그게 지옥입니다. 슬금슬금 알게 모르게 지금 그때 속아서 박근혜 밉다고 그렇게 속아서 촛불 시위하고 탄핵에 찬성한다고 했던 국민들 반성해야 돼요. 반성해야 되는 거지 우기면 안 돼요. 그렇게 우기면 부메랑 벌 받아요. 잘못했을 때는 반성을 해야 되는 겁니다. 평범한 국민도 책임 있는 정치인도 다 마찬가지예요. 사람이 잘못하고 실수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신입니까? 실수 다 합니다. 잘못하면 정정하고 솔직하게 인정하고 반성할 거 반성하고 사과하고 바로 잡는 데 동참을 해야 돼요. 그래야 될 것 아닙니까? 예. 여러분, 통합이라는 단어가 나오면은 참 이거 뭐 참 그렇습니다. 저는 뭐 쥐어박아버리고 싶지만 통합이라는 단어 반대편에 분열이라든가 뭐 이런 단어가 있으니까 그 뭐 올바른 단어 쓰고 하면은 뭐 반박을 하겠습니까? 어쩌겠습니까? 그래, 통합을 하긴 해야지요. 이렇게 할 수밖에 없겠지요. 그런데 여러분, 저기 반역자들의 대한민국의 적들에게 놀아나서 부역을 한 이놈들이 이놈들이 행세를 하는 그들이 다시 그들에게 다시 장판을 깔아주는 그것을 대한민국을 위한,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한 통합이라고 해야 되겠습니까? 안 되는 겁니다. 결국에는 다 망가집니다. 자, 양보할 거 다 양보한 저 그런 마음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무슨 대단한 정치인도 아니고 정치적으로 문제 그런 사람도 아닙니다. 국민입니다. 국민의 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저도 통합이 돼서 다 뭉쳐서 어쨌든 문재인 꺾고 보자는 거 오케이 좋다 알겠다 그 심정 알겠다. 최소한 명백한 책임 있는 놈은 그놈의 몹쓸 얼굴 꼬라지 우리 앞에 좀 보이지 말란 말이야. 물러나라고. 그 얼굴들 똑똑하게 기억을 하고 있단 말이오. 탄핵을 외치면서 국회에서 그 난장판을 벌이면서 방잔 은사를 일삼으면서 까불어대고 했던 그 얼굴들 이름들 다 기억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통합 외치면서 까불어대고 하는 설치고 하는 어떤 어떤 사람, 그 사람이 그때 박근혜 탄핵하자는 핑계 들고 설치되고 했던 모습들 다 기억을 해요. 최소한 인간적으로라도 사과를 해야 될 것 아니요. 정치 이전에 한 사람을 구하는 게 세계를 구하는 것이다 라는 말이 있다고 합니다. 뒤집어서 얘기를 하자면은 한 사람을 짓밟으면 세계를 짓밟는 겁니다. 사람이 이래서 해야 되겠습니까? 이런 최소한의 양심도 얘기할 수 없는 이런 식으로 살아야 되겠어요? 이러고도 정치를 이야기하고 선거를 이야기하고 뭐 어쩌고 이런 걸 이야기해야 되겠습니까? 반문연대 좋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어설프게 잔머리 잔돈품 계산하듯이 주판 튕기고 해서 이길 수 있다. 그런 착각하면 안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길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강력하게 강력하게 맞서야 됩니다. 그렇게 해야 이길 수 있는 겁니다. 힘들수록 원칙을 지키자, 그 말씀 드립니다. 그래야 이길 수 있습니다. 예, 시간을 제가 많이 끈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싸웁시다. 힘냅시다.
네, 감사합니다. 이번에 모실 분은 변희재 미디어워치 고문님을 모시고 고견 듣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